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 그 밑에 2000년 전 시체가 묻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장이 아니에요. 로마에서 성당 하나를 파봤더니 그 밑에서 교회가 나왔고, 더 파니까 정체불명의 비밀 종교 신전이 튀어나왔고, 거기서 또 파니까 고대 귀족 저택이 나왔거든요. 지하 18m까지 과거가 샌드위치처럼 쌓여 있었던 겁니다. 이게 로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터키의 트로이는 같은 자리에 무려 10개 문명이 포개져 있고, 미국 시애틀은 100년 전 도시가 통째로 땅속에 파묻혀서 지금도 지하 투어가 가능해요. 심지어 중국 상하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매년 1cm씩 땅속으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왜 역사는 항상 땅 밑에서 발견될까요? 왜 도시들은 서로 위에 올라타서 쌓이는 걸까요? 오늘 이 미스터리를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도시가 높아지는 가장 흔한 이유는 황당할 정도로 단순한데요. 바로 귀찮아서입니다. 진짜예요. 서기 64년에 로마에서 역사상 최악의 대화재가 발생했거든요. 6일 동안 불이 꺼지지 않았고 로마 전체 14개 구역 중에서 10개가 완전히 잿더미가 됐습니다. 수십만 명이 집을 잃었고 도시 곳곳에 탄 건물 잔해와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다 치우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당시에는 포크레인도 덤프트럭도 없었거든요. 사람 손으로 일일이 잔해를 들어서 도시 밖으로 옮겨야 했는데 그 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로마인들은 아주 실용적인 선택을 했어요. 잔해를 치우는 대신에 그냥 평평하게 밟아버린 겁니다. 돌멩이 굴러다니는 것만 대충 정리하고 그 위에 바로 새 건물을 올렸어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는데요. 새 건물 바닥이 기존 거리보다 1m쯤 높아져 버린 거예요. 건물 문 열고 나오면 1m 아래로 떨어지는 구조가 돼버렸으니까 거리도 높여야 했죠. 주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와 벽돌 조각으로 도로를 메워서 높이를 맞췄습니다. 이게 한 번으로 끝났으면 별 문제가 아닌데 로마는 화재가 정말 자주 났거든요. 당시 건물 대부분이 나무로 지어졌고 난방이랑 요리를 전부 불로 했으니까요. 크고 작은 화재가 수백 년간 반복됐고 그때마다 잔해 위에 새 건물, 거리 높이 올리기가 반복됐습니다. 지진이 나도 마찬가지였어요. 무너진 건물 치우기 귀찮으니까 그냥 그 위에 새로 짓고 거리 높이 맞추고, 이게 1000년 넘게 반복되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고대 로마가 완전히 땅속으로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걸 가장 소름 끼치게 보여주는 장소가 있는데요. 로마의 산 클레멘테 대성당입니다. 겉에서 보면 그냥 12세기에 지어진 평범한 성당이에요. 그런데 1857년에 한 아일랜드 출신 신부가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요. 성당 바닥 밑에서 뭔가 빈 공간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호기심에 파보기 시작했는데 삽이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벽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게 현재 성당의 벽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건물의 벽이었어요. 더 파보니까 4세기에 지어진 초기 기독교 교회가 통째로 묻혀 있었던 겁니다. 프레스코 벽화도 남아 있었고 제단도 있었어요. 800년 동안 아무도 몰랐던 교회가 발밑에 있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신부가 더 깊이 파보니까 4세기 교회 밑에서 또 다른 건물이 나온 거예요. 이건 교회가 아니었어요. 미트라교라는 로마 시대 비밀 종교의 신전이었거든요. 미트라교가 뭐냐면 기독교가 로마에서 세력을 얻기 전에 엄청 인기 있었던 종교인데요. 주로 군인들과 상인들 사이에서 퍼졌고 입회식을 거쳐야만 신자가 될 수 있는 비밀스러운 종교였습니다. 신전 안에 들어가 보니까 미트라 신이 황소를 죽이면을 조각한 제단이 있었고 벽에는 신비로운 그림들이 가득했어요. 2000년 가까이 아무도 몰랐던 비밀 신전이 로마 한복판 성당 밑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더 파보니까요, 또 나왔습니다. 미트라 신전 밑에서 1세기 로마 귀족의 저택이 발견된 거예요. 방이 여러 개 있는 꽤 큰 규모의 집이었는데 화재로 손상을 입은 흔적이 있었어요. 아마 64년 대화재 때 피해를 입었던 것 같습니다. 집주인이 떠난 후에 미트라교 신자들이 이 폐허를 인수해서 신전으로 개조했던 거죠. 근데 4세기에 기독교가 로마 국교가 되면서 다른 종교들이 탄압받기 시작했거든요. 기독교인들이 미트라 신전을 부숴버리고 그 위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교회가 800년쯤 버티다가 너무 낡아서 헐릴 위기에 처했는데 그냥 그 위에 새 성당을 올려버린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는 12세기 성당이 바로 그겁니다. 정리하면 맨 밑에 1세기 저택, 그 위에 미트라 신전, 그 위에 4세기 교회, 맨 위에 12세기 성당, 무려 4개 층이 쌓여 있는 거예요. 이 계곡지대가 2000년 사이에 18m나 높아진 겁니다. 로마가 인상적이긴 한데요. 사실 이 현상이 가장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중동이에요. 이스라엘, 터키, 이라크, 시리아 같은 지역을 여행하다 보면 사막이나 평원 한가운데 이상하게 생긴 언덕들이 보이거든요. 꼭대기가 평평하고 주변 지형이랑 뭔가 어울리지 않는 언덕들이요. 이걸 텔이라고 부릅니다. 텔아비브 할 때 그 텔이에요. 텔아비브가 언덕도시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언덕들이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닙니다. 수천 년간 문명이 겹겹이 쌓여서 만들어진 인공 언덕이에요. 케이크처럼 층층이 쌓여 있는데 각 층마다 다른 시대에 다른 문명의 유물이 나옵니다. 가장 유명한 게 트로이인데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트로이 맞습니다. 트로이 목마로 유명한 도시요. 오랫동안 트로이는 그냥 전설 속 도시라고 생각했어요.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에 나오는 허구의 장소라고요. 근데 1870년대에 하인리히 슐리만이라는 독일 사업가가 진짜 트로이를 찾겠다고 터키 쪽 해안을 파기 시작했거든요. 다들 미쳤다고 했는데 진짜로 나왔습니다. 근데 트로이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였어요. 파면 팔수록 다른 시대의 도시가 계속 나온 거예요. 최종적으로 확인된 게 무려 10개 층입니다. 기원전 3000년부터 서기 500년까지 10개의 서로 다른 문명이 같은 자리에 쌓여 있었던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요. 당시 건축 재료 때문이에요. 중동 지역은 나무가 귀했거든요. 그래서 건물 대부분을 진흙 벽돌로 지었습니다. 진흙을 틀에 넣어서 말린 다음 쌓아 올리는 방식이었는데 문제는 이게 비를 맞거나 시간이 지나면 분해된다는 거예요. 건물이 무너지면 진흙 벽돌이 부서지면서 흙더미가 됩니다. 그 흙더미를 치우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냥 평평하게 다지고 그 위에 새 건물을 올렸어요. 정확히 로마랑 같은 패턴이죠. 이게 수천 년간 반복되니까 도시 자체가 점점 높아져서 언덕이 된 겁니다. 트로이의 경우 맨 처음 마을이 세워진 기원전 3000년부터 마지막 주민이 떠난 서기 500년까지 3500년 동안 10개 문명이 쌓였어요. 페르시아인들이 왔다가 갔고 그리스인들이 왔다가 갔고 알렉산더 대왕의 군대가 점령했다가 떠났고 나중에 로마인들도 왔어요. 그런데 서기 500년경에 근처 항구가 토사로 막혀서 말라터 버렸거든요. 항구가 없으면 무역을 못하니까 사람들이 다 떠났고 도시가 버려졌습니다. 이후로 건물들이 무너지고 흙이 덮으면서 트로이는 완전히 잊혀졌다가 1800년대에 발굴된 거예요. 여기까지가 인간이 직접 도시를 쌓아 올린 경우인데요. 사실 도시가 땅속으로 묻히는 데는 인간의 노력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땅 자체가 꺼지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많은 도시들이 조금씩 가라앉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표적인 게 중국 상하이입니다. 상하이가 매년 약 1cm씩 침하하고 있거든요. 1cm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00년이면 1m예요. 실제로 상하이는 지난 100년간 약 3m나 가라앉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요. 지하수 때문이에요. 옛날에는 깨끗한 물을 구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강물은 더럽고 비는 맨날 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땅을 파서 지하수를 퍼올려 썼습니다. 근데 지하수가 있던 공간은 물이 빠지면 빈 공간이 되거든요. 위에서 건물이랑 도로가 엄청난 무게로 누르고 있으니까 그 빈 공간이 찌그러지는 거예요. 이게 지반 침하입니다. 상하이가 특히 심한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원래 지반이 약해요. 상하이는 양쯔강 하구의 충적평야에 세워진 도시거든요. 강이 수천 년간 실어온 퇴적물 위에 지어진 거라 땅이 원래 물렁물렁합니다. 여기에 20세기 들어서 고층 빌딩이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상하이에 있는 고층 빌딩만 수천 개인데 이 무게가 전부 약한 지반을 누르고 있는 겁니다. 지하수는 계속 퍼올리지, 빌딩은 계속 올리지, 땅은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하이시가 지금 지하수 채취를 엄격하게 제한하고 오히려 지하에 물을 주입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침하 속도가 좀 줄긴 했는데 완전히 멈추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상하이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베이징, 톈진, 자카르타, 방콕, 멕시코시티까지 전 세계 수많은 대도시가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거든요. 도시가 너무 많이 가라앉으면 어떻게 될까요? 해수면 아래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러면 홍수가 나거나 아예 물에 잠기거나, 이걸 피하려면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맞습니다. 또 그 위에 쌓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실제로 일어난 도시가 있는데요. 미국 시애틀입니다. 시애틀 하면 스타벅스 본사, 아마존 본사, 비 많이 오는 도시 이런 이미지잖아요. 근데 이 도시 밑에 100년도 더 전에 옛날 도시가 통째로 묻혀 있다는 사실 아시는 분 별로 없을 거예요. 진짜로 지하의 가게들이랑 거리가 그대로 보존돼 있어서 지금도 투어가 가능합니다. 이야기는 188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시애틀은 겨우 40년쯤 된 신생 도시였습니다. 골드러시 덕분에 급성장하고 있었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도시 전체가 해수면보다 아주 조금밖에 안 높았거든요. 밀물이 들어오면 하수구가 역류해서 도시 곳곳에 오물이 넘쳤습니다. 진짜 더럽고 냄새나는 도시였어요. 근데 1889년 6월에 목공소에서 아교를 끓이다가 불이 났거든요. 이게 번져서 도시 중심부 25개 블록이 완전히 타버렸습니다. 당시 건물 대부분이 나무로 지어져 있어서 불이 엄청 빨리 번졌어요. 도시의 심장부가 잿더미가 된 겁니다. 보통이면 잔해 치우고 다시 짓겠죠? 근데 당시 시애틀 시장이 이참에 도시 설계를 아예 새로 하자고 제안했어요. 문제였던 침수를 해결하려면 도시 높이를 올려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계획은 이랬어요. 도로 양쪽에 높이 6m짜리 석벽을 쌓고 그 사이를 흙으로 채운 다음 위에 새 도로를 까는 겁니다. 도로 밑에 배수관을 설치해서 물이 자연스럽게 바다로 빠지게 만들고요. 야심찬 계획이었는데 실행하는 과정에서 기괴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도로는 6m 올라갔는데 건물들은 그대로였거든요. 건물주들한테 너희 건물도 올려라고 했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대부분 그냥 뒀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시애틀은 이상한 이중구조가 됐어요. 새 도로에서 가게에 들어가려면 사다리를 타고 2층 높이를 내려가야 했거든요. 이게 불편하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했어요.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다치는 사람도 많았고, 특히 술집에서 술 마시고 나오다가 사다리에서 굴러떨어지는 사고가 빈번했습니다. 결국 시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는데요. 해결 방법이 독특했어요. 건물들을 올리는 게 아니라 그 사이 공간을 다 메워버린 겁니다.
새 도로 높이에 맞춰서 새 보도를 설치하고 그 아래 공간은 그냥 봉인해버렸어요. 1907년쯤에 이 작업이 완료됐는데 문제는 이 와중에 아래쪽 공간을 완전히 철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옛날 가게 간판, 진열대, 변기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채로 보도로 덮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애틀 지하에 가보면 100년 전 거리를 그대로 걸을 수 있어요. 창문에 진열된 옛날 물건들, 벽에 붙은 광고 포스터, 심지어 화장실 변기까지 남아있거든요. 도시 위에 도시가 쌓인 가장 최근에 그리고 가장 잘 보존된 사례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도시가 쌓이다 보면 아래쪽에 묻힌 건물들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은 그냥 부서지고 흙이 되는데요. 가끔 운이 좋으면 진짜 타임캡슐처럼 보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로마의 경우 지하에 묻힌 건물들 중 일부가 습기 때문에 오히려 보존이 잘 됐어요. 프레스코 벽화 같은 게 공기 중에 노출되면 산화돼서 색이 바래는데 땅속에 묻히면 산소가 차단되니까 색이 그대로 유지되거든요. 산 클레멘테 지하의 미트라 신전 벽화가 2000년이 지났는데도 선명한 이유가 이거예요. 물론 습기가 너무 많으면 곰팡이가 피고 무너지지만 적당하면 오히려 박물관보다 보존 상태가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하 유적들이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도 꽤 많은데요. 대표적인 게 지하철 공사예요. 로마에서 지하철 공사를 하면 10중 8구 고대 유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로마 지하철이 노선이 별로 없는 거예요. 파면 유적 나오고 유적 나오면 공사 중단하고 발굴해야 하니까 진도가 안 나가거든요. 한 노선 공사하는데 수십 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스 아테네도 비슷해요. 아테네 지하철역 안에 가보면 유리 바닥 아래로 고대 유적이 전시돼 있는 곳이 많거든요. 공사하다 나온 걸 그냥 역사 안에 전시해 놓은 겁니다. 멕시코시티도 마찬가지예요. 에스파냐 정복자들이 아즈텍 제국을 멸망시키고 그 수도 테노치틸란 위에 멕시코시티를 세웠거든요. 그래서 멕시코시티 중심부를 파면 아즈텍 신전이랑 건물들이 계속 나옵니다. 정리해보면 도시가 켜켜이 쌓이는 이유는 결국 하나로 귀결돼요. 있는 걸 치우는 것보다 그 위에 새로 짓는 게 더 쉽고 빠르다는 겁니다. 화재가 나면 잔해 치우기 귀찮으니까 그 위에 새 건물 올리고, 건물이 무너지면 잔해 치우기 귀찮으니까 그 위에 새 건물 올리고, 도시가 낮아서 문제면 그냥 도시 전체를 올려버리는 거죠. 인간은 본능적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이 수백 년, 수천 년 누적되면 과거는 점점 더 깊이 묻히는 겁니다.
그래서 고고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파는 작업이에요. 역사를 알고 싶으면 땅을 파야 합니다. 깊이 파면 팔수록 더 오래된 역사가 나오고요. 어쩌면 여러분이 지금 서 있는 그 자리 밑에도 수백 년 전 누군가의 집이 잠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서울만 해도 조선시대 한양 위에 세워진 거잖아요. 경복궁 근처를 파면 조선시대 유물이 나오고 더 깊이 파면 고려시대, 그 아래는 통일신라 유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밟고 다니는 모든 땅이 사실은 거대한 타임캡슐인 셈입니다. 과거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아래로 내려갈 뿐이에요. 언젠가 누군가가 삽을 들고 파기 전까지 조용히 기다리면서요. 수천 년 후에 미래 사람들이 우리가 사는 도시를 파면 뭐가 나올까요? 스마트폰 잔해? 플라스틱 쓰레기? 그것도 나름의 역사가 되겠죠. 우리도 언젠가는 누군가의 발밑에 묻힐 테니까요.